십구 번 그 에이비씨 집합이 세 개가 나왔지. 그러면 그림을 그려놓고 A, B, C. 자, A 합집합 B예요. 얘는 A 합집합 B 이십사, B 합집합 C 이십오, C 합집합 A 이십사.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 명이기 때문에 A 합집합 B 합집합 C에 가장 클 때는 삼십까지 가능하고 가장 작을 때는 요거 이십오까지 가능하거나 라고 생각을 해놓고 이제 시작을 하면 돼요. 두 가지 이상 동아리에 참여하는 학생 수는 여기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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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치? 얘네들을 X로 놓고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된다. 그러면 우선 뭘 하냐면 A 합집합 B를 한 번 더해요. 이십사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. 그 다음에 B 합집합 C를 한 번 더해. 이십오. 그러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. C 합집, 지금 B 합집, A 합집합 B를 더한 거니까 여기, 여기, 여기. 다 여기 더해야지. A 합집합 B를 더하면 여기, 여기도 하나씩. 자, 이게 A 합집합 B를 더한 거야. 그 다음 B 합집합 C를 더해요. 그러면 B 합집합 C를 이렇게 더해주고, 그지? 그 다음 C 합집합 A를 더해줘. C 합, B 합집합 C 이렇게 더해줬지. C 합집합 A를 더해주고, 여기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나 C 합집합 A를 더해줘. 그러면 가운데가 지금 세 번 칠해져 있잖아, 그지? 세 번 칠해져 있어. 가운데가 세 번 칠해져 있으니까 몇 번 이렇게 빼주면 되지. 빼주면 돼. 여기 부분을 X라고 한다고 그랬어. X를 한 번 빼주면 다 두 번씩 체크돼 있죠. 다 지금 두 번씩 체크돼 있어. 두 번씩, 두 번씩, 두 번씩, 두 번씩 됐지? 그러면 이게 A 합집합, B 합집합 C에 A 합집합, B 합집합 C에 두 번이라는 거야. 두 번. 그지? 그러면 여기가 우리 참 C 안 됐다. 이십사까지. 다 더하면 몇이니? 육십, 칠십삼이네. 칠십삼에다가 X 한 번 빼면 합집합이 두 번씩인데 합집합이 가장 클 때는 삼십이라고 그랬지, 그지? 가장 클 때는 전체랑 똑같을 때. 그러면 그때 X는 십삼이야. 합집합이 가장 작을 때는 요거, 요 놈이 합집합이 될 때, 밖에 다섯 명이 있을 때 이십오, 오십, 그러면 이십삼이 되는 거죠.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요거랑 요거 더하면 돼. 삼십육이 되겠지. 이렇게 풀면 된다.